시편 칠십 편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칠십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짧은 구절입니다. 시편 칠십 편 일 절에서 오 절, 오늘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아멘. 네, 오늘 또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자, 우리가 새벽기도에 지금 시편 제이 권을 보고 있는데 제이 권이 칠십이 편까지입니다. 제이 권이 칠십이 편까지고 제이 권을 다 보고 나면 우리 사무엘상으로 이제 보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자, 시편의 내용은 뭐 사실 굉장히 비슷비슷합니다. 전체 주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 다음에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뭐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시-, 에, 목회를 하면서 또 우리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대화를 해보면 우리 어르신들이 또 연세가 많은 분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말이 뭐냐면 건강하십니다. 이게, 이게 아니더라고요. 또 아, 집이 참 큽니다. 이것도 뭐 그렇게 좋아하는 말이 아닙니다. 뭐, 뭐 이런 것보다는 사실은 이 자녀를 축복하고 손주를 축복하는 게, 에, 더 기뻐하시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예.
그리고 이거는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뭐, 어, 다른 어떤 칭찬도 좋지만, 어, 자녀들 칭찬하는 것만큼, 어, 기쁜 일이 없을 거예요. 자녀를 칭찬하는 일. 예를 들어서 뭐, 어, 아드님이 참 뭐 훌륭하십니다라든지, 따님이 참, 어, 능력이 있고 미인이십니다라든지, 손주가 아주 착하고, 어, 아주, 어, 뭐, 어, 뭐 이런 어떤 칭찬들이 사실은 우리 어르신들에게 참 기쁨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 반대, 반대로 말하면, 어, 다른 어떤 비난보다 우리 자녀를 비난하거나 우리 손주를 비난하는 것은 견디질 못하는 게 또 우리 마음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가 누군가 나를 욕하는 거는 내가 견딜 수도 있어요. 참을 수도 있습니다. 뭐, 뭐 그러려니 하고 그저 혀 한번 차고 그냥 뭐 돌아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내가 사랑하는 내 자녀들, 내 손주들을 만약에 비난한다든지, 내 자녀를 직장에서 누군가가, 어, 비난하고 무시하고 뭐 그런다든지, 우리 손주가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데 누가 자꾸, 어, 그 소위 왕따를 시킨다든지 혹은 괴롭힌다든지 뭐 이런 거는 우리가 쉽게 참지를 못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가만 보니까요, 시편 말씀을 쭉 보다가 보니까 하나님도 똑같으신 것 같아요. 하나님도. 하나님도 당신이 사랑하는 다윗, 뭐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이죠. 왜냐하면 시편에, 시편을 다윗이 많이 썼으니까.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시는데요. 하나님은 다윗이 공격받고 비난받고 사람들로부터, 어, 이렇게, 어, 고난을 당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더라고요. 결코 기뻐하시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성경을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요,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하는, 어, 하나님의 사람들을 항상 그의 편에 서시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때로는 조금 실수가 있어도, 실수가 있어도 그의 편에 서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나 우리 손주들이 뭐 완전하진 않잖아요. 어, 그들도 실수합니다. 실수해도 우리는 누구 편입니까? 자녀 편이고 손주 편이잖아요. 하나님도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노아가 참 의, 의로운 사람이었죠. 의로운 사람이었는데 그가 포도 농사를 짓고 포도주에 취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자녀가 이제 뭐 아버지를 비난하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을 통해서 볼 때도 하나님은 노아 편이시더라고요. 하나님은 노아 편이셨어요. 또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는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도 모세가 훗날 그 구스 여인을 취하는 사건이 있죠. 어, 구스 여인을 취합니다. 아내가 먼저 죽고 나서 모세가 구스 여인, 이방 여인을 취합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일에 대해서 아론과 그 여동생이 비난을 합니다. 비난을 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세의 편이시더라고요. 모세의 편이셨어요. 모세가 조금 어, 그 당시로 봐서 이방 여인을 취하는 것이 어, 이게 좀 합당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은 하나님 편이시, 하나님께서 그 사람 편에 서더라고요. 다윗도 마찬가지고, 다윗도 마찬가지고, 다윗도 여러분 우리가 알지만 얼마나 큰 실수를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시고 그의 편에 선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데, 오늘 시편 칠십 편의 이 짧은 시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하시는 이 다윗, 그 다윗이 실족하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요. 다윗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의 시 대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기의 편이 되어 주실 것이고 또 자신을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고 믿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보면요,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예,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보호해 주시고, 어, 또 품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모든 자들. 이 하나님을 찾는다는 표현은요, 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도와주신다. 하나님께서, 어, 결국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 하나님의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함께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다윗이 뭐 그렇게 가난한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또 다윗은 어 십칠 세에 골리앗을, 골리앗과 싸움에서 이기게 되거든요. 열일곱 살에. 그때도 뭐 아버지 밑에서 뭐 그렇게 가난했다고 보기가 어려워요. 형제들이 많아서 양을 치는 목동이었고, 또 그 후에는 왕궁에서 어 이렇게 살았죠. 물론 사울 왕에 의해서 고난당하고 이 도피 생활을 하기는 했지만 그가 정말 경제적으로 가난했는가 궁핍했는가 생각해 보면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경제적으로 가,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마음적으로 좀 그런 거죠. 마음적으로. 어, 경제적인 것보다는 하나님, 나는 마음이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사람이 아무리 부자라도요, 마음이 가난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궁핍할 수 있어요. 마음이 힘든 사람이 있습니다. 육신적, 아니, 경제적으로는 부유한데 마음은 너무 힘들어요. 또 어떤 분은 육신적으로는 건강한데 마음이 약해가지고, 마음이 병들어가지고, 마음이 병들어가지고 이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요, 다윗은 뭐 제가 볼 땐 경제적으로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다윗을 추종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늘 쫓기는 사람이었어요. 정말 어, 까닭 없이 사울 왕에게 미움을 받고 쫓기는 인생을 십삼 년간 살았습니다. 또 왕이 되고 나서도 자녀들이 왕의 자리를 탐하려고 예, 압살롬이 반역을 하고 아도니야가 반역을 하고 끊임없이 자녀들이 아버지의 자리를 노리고 이 뭐 반역하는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뭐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어쩌면 다윗 그 성경에 나오는 아들 말고도 어쩌면 신하 가운데 어떤 사람들 가운데 그 자리를 탐하려고 끊임없이 그 어떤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 자객의 위협이 있었지 않았을까? 그래서 옛날 왕들은 그 음식을 먹을 때도 독이 들었나 싶어서 신하가 먼저 먹잖아요. 신하가 먼저 먹고 늘 이 그 뭡니까? 갑작스러운 그 공격에 대비를 해야 하는 것이 왕입니다. 언제 어디서 칼이 날라올지 모르는 자리예요. 그 자리가. 아, 이게 참 쉬운 자리가 아니에요. 왕이라고 하는 자리는.
어, 정말 음식 하나, 어, 물 한 모금도, 어, 정말 조심하지 않으면 독살당할 수 있는 자객들에 의해서 편안하게 잠도 못 잡니다. 편안하게 어떤 경우에는 그런 게 이제 왕의 자리인데 아마 그런 의미에서 다윗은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는가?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 나를 건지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자, 우리는 다윗처럼 경제적으로 부유하진 않지만 우리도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전체적으로 보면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예, 뭐 크게 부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 우리 성도님들이 뭐 아주 혈기왕성한, 어, 그런 젊은 청년들도 아니고, 어, 대부분 다 연약한 존재들이세요. 연약한, 연약합니다. 나이가 들면 마음도 약해지잖아요. 자꾸만 마음이 약해집니다. 이 마음이 약해지면 안 되는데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으로 굳건하게 서서 정말 소망 가운데 기쁨 가운데 살아야 되는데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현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꾸 마음은 약해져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렇지 않으려고 우리가 자꾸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거, 거거든요. 자, 그렇게 마음이 약한, 약하고 이 전체적으로 연약한 우리들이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오 절에 나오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속히 나에게 오셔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우리도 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오늘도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 나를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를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을 도와주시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 가운데 우리의 삶이 형통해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귀한 새벽기도 자리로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건강이 다 건강이 허락하는 그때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새벽기도를 늘 섬기고 있는 우리 홍 장로님 오늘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그 형편이 어떠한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필요한 모든 것 채워주시고 부족한 부분들 채워주셔서 건강한 몸으로 신실한 마음을 가지고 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는 그의 시를 보면서 우리가 위로를 받고 용기를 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한평생 주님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을 반드시 도와주시고 그의 편에 서주시고 설령 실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희들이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소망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버몬한인교회를 주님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성도의 숫자는 작지만 그러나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정말 어, 작은 예수로서의 삶을 살게 해주시고 어, 이 땅에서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서 세상을 향하여 헌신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내년도 사역을 위해서 여러 가지 기도하며 계획을 하고 일꾼을 세우는 일들을 위하여 하나님 연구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셔서 인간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세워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를 위하여 봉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당에서 또 가정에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